안녕하십니까. 이탈리아 가이드 그레고리 천입니다. 신년 새해 인사가 늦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돈 많이 버시고 또 행복하시고 제일 중요한 건 건강이니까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오늘 2011년 첫 영상은 로마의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테베레라고 하는 강으로 안내를 하겠습니다. 이 테베레강 가는 길에 양떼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양떼 이렇게 더 가까이 접근해서 촬영을 하니까 양떼 사이에서 요 나온 네 마리 개가 경계 태세를 갖추고 있더라고요. 양도둑인 줄 알고. 그래서 접근하지 말라고 계속 짖잖아요. 양이 무리지어 있는 걸 보면 돈이 붙는데요. 우리 믿거나 말거나 한 이야기지만 이탈리아 친구들은 양들을 보면 차오차오 하고 인사를 하더라고요. 머리가 좋아진대나 그 얘기는 자주 들었습니다. 첫 영상 양떼들을 보고 기분 좋게 출발하니까 또 오늘 테베레강 준비한 영상 보시면서 일단 여러 도시들을 소개를 할 건데요. 올해도 작년에는 사실 발목이 묶여갖고 발목이 잡혀 있어갖고 많은 도시들을 소개를 못했어요. 원하는 만큼. 올해는 지금 백신도 이렇게 나와 있고 점점 좋아지는 분위기니까 올해 또 열심히 일을 해서 화이팅해서 영상으로 하는 이게 투어지만은 영상을 보시는 동안만큼은 우리 시청자분들도 즐겁게 영상 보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요게 딱 요 네 마리가 양 주변에 에스코트 하는 거 보세요. 다 분담이 있습니다. 저도 처음 이탈리아 왔을 때 요 동네로 제가 98년도에 이사를 온 것 같은데 외곽 쪽으로 오니까 이렇게 이국의 전경도 볼 수 있고, 어휴, 오늘 아침부터 양치기들이 실컷 먹였나 봐요. 양들이 지금 배가 불러갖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 길이네요. 요 양만 있으면 괜찮은데 처음에 왔다가 아무것도 모르고 양떼들 있는 거 보고 양 만지러 이렇게 들어갔다가 거기 같은 색깔이 있는 이 싸나운 개들이 양도둑인 줄 알고 양을 도둑질해가는 도둑놈인 줄 알고 싸납게 달려드는데 그 기억이 있네요. 이 로마의 창건 신화하고도 아주 깊은 관계가 있는 이 테베레, 서울은 한강을 끼고 영국은 템즈강을 끼고 독일은 라인강을 끼고 요 한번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린 것 같은데요. 이 테베레강이 상당히 길어요. 이탈리아에서는 세 번째로 긴 강이다.
저 베네치아 하면은 이제 베네토라고 하는 주의 주도이죠. 밀라노는 롬바르디아라고 하는 주의 주도인데 그 드넓은 평야에 물을 대고 있는 뽀강이 있고요. 그리고 로미오와 줄리엣의 고향으로 유명한 베로나, 그 알프스의 흰설들이 녹아서 흐르는 강인데요. 그 아디제라고 한 강 다음으로 이 테베레강이 길다고 합니다. 이 테베레강은 406km 정도가 되니까 상당히 긴 강이죠. 이탈리아 중부 지역인 그 몬테 피우마이올로라고 하는 곳에서 시작해서 이 로마 중심가, 이 바티칸과 로마 중심가 시가지를 가르는 그 중심가 한복판을 관통하는 이 테베레강은 티레니아해로, 지중해로 흘러나가는 아주 굉장히 긴 강입니다. 로마에 여행 오신 분들은 바티칸도 봐야 되고 로마 중심가도 봐야 되고 그래서 이 테베레강을 알게 모르게 넘나들면서 이렇게 구경들을 하시게 되는데요. 이탈리아 중부 지역 몬테 퓨마이올로라고 하는 곳, 제가 여기 사진으로 넣어 드릴 거예요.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우리 한번 영상으로 보셨던 곳인데요. 그 산마리노 공화국 그 주변에 있어요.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거기서부터 흘러내려와 꼬불꼬불 흘러내려와 로마 중심가를 관통하는, 이 알고 보면 그 로마의 창건 신화하고도 아주 깊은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이 뗄래야 뗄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테베레강인데요. 이 늑대, 이 젖을 먹고 자란 로물루스 레무스가 바로 이 부모로부터 버림을 받아 이 테베레강에 버려졌다. 그 아버지는 군사의 신 마르스이고요. 그 어머니는 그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던 베스타 여제관 신여이죠. 레아 실비아라고 하는 여인이었는데요. 이 레아 실비아가 이 강가에서 빨래터에서 빨래를 하다가 잠이 들었나 봐요. 그 모습을 보고 너무나 너무나 아름다워 보여 이 마르스는 이 레아 실비아를 사랑을 하게 되고요. 한 번만에 애가 생겨버린 거예요. 그 불러오는 배를 감춰 감춰 10달 만에 애를 낳아보니까 애가 하나도 아니고 쌍둥이가 나오더라고요. 먼저 태어난 쌍둥이 형이 로물루스. 이 로마라는 이 도시의 이름이 바로 창건자인 늑대의 젖을 먹고 자란 이 로물루스의 이름을 딴 것이다 라는 설이 있어요. 그 동생은 레무스.
로물루스와 레무스, 이 영상을 보시는 중에 이렇게 사진을 좀 띄워드릴 건데요. 왜 어머니 젖을 먹지 못하고 늑대 젖을 먹고 자라게 되느냐. 그 어머니가 바로 레아 실비아 여제관이었기 때문에, 여제관이 되면 순결을 잃어서도 안 되고 물론 횃불을 터뜨려서도 안 되고요. 5살, 6살 이 어린 사제들이 선발이 되어서 40세까지 순결을 잃어서도 안 되고 또 횃불을 꺼트려서도 안 되는, 물론 특별한 특권들이 있었어요. 이 여제관이 순결을 잃어서도 안 되는 여제관이 애를 가져버렸으니 이거 어떡할 거예요. 이 불러오는 배를 감춰 감춰 10달 만에 애를 낳아보니까 애가 또 하나도 아니고 쌍둥이가 나오는 거예요. 쌍둥이 두 아이를 이 테베레강의 안전한 뗏목에 실어서 띄워버리게 됐던 거죠. 이 버려진 이 아이들은 동동동동 이 테베레강을 떠내려가다가 이 팔라티노 언덕 주변에 있는 곳에서 나뭇가지에 걸려 멈추게 되었는데요. 이때 이 강가에서 늑대는 물을 먹다가 아이들의 우렁찬 울음소리에 엄마 젖줘 하고 울었겠죠. 이게 뭔가 하고 살펴보니까 어린 아이 둘이가 배가 고파서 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늑대는 먹을까 키울까, 저 같으면 고민 고민 했을 겁니다. 먹었겠어요? 키웠겠어요? 먹으면 말이 안 되죠. 다른 새끼들과 늑대의 어미는 젖을 물려보니까 그 어머니 젖인 줄 알고, 그래서 로마 이 시가지 중심가들을 다니다 보면은 뭐 책자나 뭐 엽서나 로마의 안내물들 보면은 늑대 밑에서 사람의 어린 아이 둘이가 젖을 먹고 있는 장면의 조각이나 청동의 부조나 이 그림들이 참 많습니다. 로마를 상징하는 것이 있다면 늑대. 에트리스키, 에트리아인들도 고대 이집트인들도 늑대가 상징하는 것은 바로 용기였거든요. 어느 날 양치기 목동들은 사실 늑대굴을 지나게 되는데 어린 사람의 아이들이 늑대 새끼들과 얽혀서 설켜서 있는 걸 모습을 보고 바로 이 극적으로 구출을 해냈대요. 후에는 양치기 손에서 자라났던 겁니다. 이 어떤 나라나 이 창건 신화 하나만큼 아주 멋들어지게 만들어내는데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고조선의 시조였던 단군 할아버지는 하느님과 환웅사에서 태어나신 위대하신 분이고, 신라의 시조였던 박혁거세는 알을 깨고 태어나신 위대하신 분이라면, 고구려의 시조는 주몽이죠. 신궁으로 유명하잖아요. 활시를 당겼다 하면 10리 밖에 있는, 20리 밖에 있는 나뭇잎도 떨어뜨렸다. 그런 식으로 로마의 창건 신화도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로물루스는 주변의 양치기 목동들을 모아서 바로 로마를 건국하는데 인구가 그렇게 많지 않았대요. 더군다나 양치기 목동들에 의해서 건국된 나라다 보니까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여자들이 턱없이 모자랐답니다. 비율이 한 5대1 정도 됐었나 봐요. 남자가 5명이고 여자가 1명꼴에. 바로 이 로마 건국 당시 이 태어나신 여자분들은 태어나셨다면 아주 인기가 아주 최고였겠네요. 남자가 5에 여자가 1명이니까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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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지금 요 테베레강 여기서 가까운 곳들입니다. 사비나라고 부르는데요. 파라사비나, 팔롬바라 사비나, 말리아노 사비나. 지금은 사비나라고 부르지만 그 옛날에 이 지역을 사비느라고 불렀답니다. 이 사비느 여인의 약탈. 그래서 인구를 늘리기 위해서 이 로물루스는, 바로 로마인들은 이 사비느 이 지역의 여자들을 약탈하는, 이 로마의 성대한 성대한 파티를 열어놓고 남자들은 술을 먹여서 약을 먹여서 없애버리고요. 그들이 데려온 여동생, 그 누나들. 로마에서 성대한 파티가 벌어지니까 이 사비느 사람들 놀러 오라고 초대장에 음식은 아주 많은 음식을 했으니까 너 혼자, 남편들 혼자들 오지 말고 집에 있는 가족들을 다 데리고 오라고. 여동생도 데려오고 누나도 데려오고. 사비느 지역의 사람들을 초대해다가 술을 먹여 약을 먹여 바로 그 남자들은 쫓아보내고 없애버리고요. 바로 그들이 데려왔던 여동생, 여자들을 납치를 하는, 아내로 삼는 로마인들. 조직적으로 이 지역에서 여자들을 또 보쌈하기 시작하는데요. 근데 사비느 여자들은 사실 여기 사는 것보다 로마인들의 아내로 사는 것이 더 행복했을 수도 있어요. 이 로마인들은 남편들이 얼마나 부지런한지 여기서 뭐 밭일 해봐야 논일 해봐야 항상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대접이 좋지 않았는데 이 로마는 여자들이 귀했다고 그랬잖아요. 아주 건강한 아이만 낳으면 최고의 인기를 누렸을 거예요. 사비는 여자들은 오히려 원했는지 모르죠. 그 잘 때 문도 삐끔 열어놓고, 그리고 로마인들 아내로 사는 것이 더 행복했을 수도 있겠죠. 어쨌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로마인들의 아내가 돼버린 바로 사비네 여인들.
정신 차려보니까 이 여동생을 납치해간 우리 누나를, 여자들을 보쌈해간 로마인들, 이 사비느 남자들은 가만히 있지 않죠. 군사력을 모아서 전쟁을 일으킵니다. 로마인의 아내로 살았던 사비느 여자들, 전쟁이 선포되니까 이 입장이 아주 굉장히 난감해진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이 로마인들이 이기면 남편이 이겨서 좋은데 부모 형제를 잃어버리는 고아가 되는 거고요. 또 그렇다고 친정 식구 사비느 남자들이 이 전쟁에서 이겨버리면은 남편을 잃어버리는 과부가 되는 건데요. 옆에 이 영상을 보시는 아내분이 계시다면 한번 물어보세요. 로마 쪽으로 갈 건지 사비느 쪽으로 갈 건지. 어느 한쪽이 이기건 지건 불행해지는 건 사비느 여자들이거든요. 이 고아냐 과부냐. 사비느 여자들의 지혜로움을 엿볼 수 있는데요. 그 파리 루브르 박물관에 가보면은 그 나폴레옹 대관식 그림 옆에 아주 멋진 그림 하나가 있는데 여기 사진 띄워드릴 겁니다. 사비느 여자들의 지혜로움은 전쟁만 안 하면 과부도 안 되고 고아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사비느 여자들의 지혜로움은 전쟁을 중재하는 거였죠. 전쟁 한복판에 뛰어들어간 하얀 원피스 같은 거 입은 여자는 전쟁을 중재합니다. 또 땅바닥에 이렇게 탁 펼쳐 철푸덕에 앉아서 한탄하는 여인도 있고요. 그동안 로마인의 아내로 살면서 낳은 아이를 높게 쳐들면서 이 아이들은 어쩌라고. 참 이 사비느 여자들이 있었기에 후에 100만 명의 인구를 가질 수 있는 로마가 될 수 있었고요. 백성이 없는 나라는 나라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인구를 넓혀나갈 수 있었던 로마인들. 이 알고 보면 이 사비느 이 지역이 사비나라고 현재는 부르는데 이 사비느 이 지역이 굉장히 또 중요한 지역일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피렌체에 가시면은 바로 시뇨리아 광장에 사비느 여인의 약탈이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이 광장의 복사본으로 생각하는데 광장에 있는 진본 중에 바로 이 사비느 여인의 약탈, 잠 볼로냐라고 불리우는 사람이 작품이 진본입니다. 이 광장에 이 사진도 하나 띄워드릴 건데요. 오히려 아카데미아 미술관에서 봤는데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건 복사본이에요. 오히려 미술관에 박물관에 있는 게 거꾸로 됐네요. 지금 영상에 나오는 이 사진은 보면은 테베레강의 시작이었던 피우마이올로라고 하는 지역, 요 근방에 사실 루비콘이라고 하는 강도 있습니다. 지금 뭐 거의 또랑 수준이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 시저가 루비콘 강을 건너면서 Veni Vidi Vici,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로마의 그 당시 경계였나 봐요. 자, 오늘이 2021년 1월 11일, 이제 2000 새해가 막 시작됐는데요. 작년 기억일랑 좋았던 기억만 남기시고요. 나빴던 기억은 잊어버리시고, 새해 막 출발하는데 또 일부러 우리 시청자분들 양떼들 보시고 돈 많이 버시라고 약 1시간 정도 양 지나가는 길목에 기다리고 있었어요. 4대 문명의 발생지가 그랬듯이 로마는 큰 하천을 끼고 이 테베레 강을 끼고 발달을 보았는데요. 또 로마가 사비느라고 하는 지역에 결국 그 사비느 지역 사람들과 타협을 해서 화합을 가져서 또 번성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고요. 또 다음 주에 또 새로운 영상을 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또박또박 조리 있게 조근조근 알아듣게 설명해주는 이탈리아의 가이드 그레고리 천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